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번에 패치해가지고 신규 건축물들이 여러가지 생겼죠. 그걸로 인해서 버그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악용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하나 생겼어요. 뭔 소리냐면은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알아야 될 거는 글로벌 팰 상자에 관련돼서 알아야 돼요. 글로벌 팰 상자가 일반 서버에 있는 팔을 옮겨가지고 다른 서버에 보낼 수가 있는 시스템이에요. 근데 이걸로 해가지고 어떤 악용이 되느냐, 일단 첫 번째로 세이브를 위해서 한번 타이틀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게임 시작 들어오셔서 여기에서 백업 데이터 있죠. 백업 데이터에서 최신 걸 봐요. 맨 위에 있는 거네요. 어, 이십이일 십팔 시 오십칠 분 사십일 초. 자, 이걸 봐야 됩니다. 자, 이걸 외우세요. 최신 거를 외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서버를 들어갑니다. 자, 서버를 들어와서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일단은 팔이 하나 필요해요. 아무거나. 저는 플럼린을 이용해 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플럼린한테 신성 폭발을 배우게 하고, 그 다음에 이 개체값 열매를 다 먹여요. 그 다음 응용학 책을 먹입니다. 그리고 경험치까지 싹 다 먹여요. 먹일 수 있는 건 다 먹여요. 자, 육십 레벨 찍었죠? 그 다음 농축 영약까지 먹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팰 강화까지 싹 다. 자, 강화를 합니다. 이렇게 해두고 지금 다 썼어요. 다 쓰고 플럼린을 창고에 넣어요. 창고에 넣고 글로벌 팰 상자에다가 집어 넣습니다. 여기다가 집어 넣어요. 그 다음 다시 타이틀로 돌아가요. 그리고 백업 데이터로 아까 얘기한 여기로 백업을 합니다. 자, 그리고 게임을 들어가요. 게임을 들어오면은 아이템들 그대로 있어요. 아이템들 그대로 있고 풀농축 이것까지 있어요. 그 다음 현재 플럼린이 강화 전이죠. 분명 강화 전이에요. 근데 여기에는 강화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바꿔야 돼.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얘를 일로 그렇게 하면은 바뀌죠. 바뀌었어요. 그 얘를 또 강화해. 얘를 다시 응용학 책으로 강화를 해요. 응용학으로 올랐어요. 경험치는 더 필요 없죠. 생명 필요 없고 이제 방어만 필요하네요. 경고의 열매만 먹여요. 그 다음 농축을 또 시켜요. 신성폭발 배웠기 때문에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다시 최신화로 해줘요. 돌아가서 최신화를 시켜요. 또 시켜. 지금 운반이 삼이에요. 운반 삼에 농축 이에 어, 방어력 십 올랐죠? 바꿔요. 어, 또 바뀌었어요. 반복으로 해가지고 팔에게 사용 가능한 아이템들은 싹 다 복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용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이렇게 해서 다시 타이틀로 돌아가서 또 백섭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영혼, 개체값, 풀농축, 스킬, 응용학 뭐 등등 이런 식으로 복사가 돼요. 운반 삼입니다. 자, 이걸로 해가지고 본인의 애정팔을 풀강을 시킬 수도 있죠. 응용학 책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이 생겼기 때문에 멀티를 하시는 분들한테 특히 악영이 미칠 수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은 현재 이런 팔들을 만들어요. 만들고 난 다음에 다른 서버로 옮기기만 하면은 괴물 같은 팔들이 그냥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여러분들도 사용하실 분들은 뭐 또 사용하시면서 재밌게 플레이 하시면 되고, 다만 멀티를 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